땅에서 금방 주운 크림빵 먹는 <laughs> 초딩 같아. 3초 안에 주웠어.
손잡이 저 떨어져 있다고?
이틀 만에 들어오게 된 1인실입니다. 그래서 동현이 때에 이어서 동선이도 그동안 참아왔던 날 것을 먹기 시작했어요.
모유수하면 원래 날거 먹으면 안 된대. 열받네.
<laughs>
같이 먹어야 하는데.
안녕.
21개월 전에 <clears throat> 21개월 전에 동현이를 위해서 여기 왔었는데 그 생각이 나네요.
너무 뜨끈뜨끈한 기억이다.
근데 21개월에서 21개월이면 거의 600일, 지금 동현이가 며칠이지? 600일 훨씬 넘었던 것 같은데?
630몇 일 아니야?
지금 641일째인데요. 이렇게 보면은 거의 첫째하고 둘째하고 텀이 그렇게 적게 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평균적이고 평균 이상일 수도 있는데,
평균은 도대체 어떤 통계로 인한 평균이지?
되게 그렇더라고요. 600일 정도 텀? 왜냐면 돌잔치 때 많이 첫째가 생기거든요. 둘째가 첫째 돌잔치 때 많이 생기는데 연년생이라는 게 좀 흠이네요.
그렇군요. 어리다. 어리다. 우리 2번이야.
연년생.
기다려. 온다, 김동선. 김동선이다. 김동선.
<laughs>
안녕. 봐봐, 머리털 동현이 때보다 많다니까.
이 귀 저거 펴진데?
많이 이거를 이렇게 계속 만져주고 하면 연골이 점점 생긴대. 동현이 닮았어, 진짜. 김동현 닮았어.
코 똑같아, 코.
코 똑같아. 닮았어. 귀여워. 쪼꼬미.
귓볼도 현지네.
그치? 내 기본 유전자가 센가 봐. 그리고 오빤 다른 게 다 센가 봐. 난 기본 유전자가 센가 봐.
동현이보다 얼굴은 안 빨가네.
응.
오줌 싸나 봐, 오줌.
그런가 봐. 아까 나 똥도 봤는데. 동선이 나한테 오자마자 똥 쌌어. 근데 혈액형이 뭐지?
물어볼까?
응, 좀 이따 물어보자. 이제 간다.
동선이 잘 자, 내일 봐.
안녕. 이제 퇴원 수속 밟으려고 다녀왔는데 설명 듣고 샘플도 많이 주시고 완전 귀여운 애기 응급 키트도 받아왔어요. 완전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속싸기, 겉싸기, 뭐 배냇저고리. 결국 우리 동선이는 남편이랑 같은 A형 소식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동현이가 그거 해줄 거지? 기저귀도 갖다 주고.
애기 예쁘다 해줄 거야? 너는? 그래, 그래, 엄마 배에 아기 있었어. 엄마 여기에. 할지야? 할지만 있으면 되는 거야?
꼬꼬 할지는 어디 갔어?
저쪽에 갔다고? 아니야, 꼬꼬 할지는 벼배로 갔어. 저쪽으로 가고 싶어? 조금 있다가 가자. 저쪽에 갈 수 있어. 조금 있다. 아빠 올 거야. 아빠 빨리 와 하자. 응? 아빠 빨리 와.
이제 계산한 다음에 이제 그거 하나 이제 애를 데리고 오는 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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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동현아,
어, 엄마 줄 거야.
하치랑 집으로 가자 이제. 어? 하치랑 집에 가. 어? 빠바. 어, 어. 음.
응.
엄마는 아빠랑 거의 애기.
놔두러 가.
<laughs>
어, 어, 안녕. 너가 안녕 안 하라 해도 안녕 할 거야.
어, 아빠 올 거야.
넌 진짜 쿨하다, 동현아.
어, 졸려?
에이? <laughs> 동현아, 뭘 안 하나?
졸려?
이걸 줘? 어떻게 줘, 이거를? 커다래? 맞아, 커네, 크네. 그래, 크다야. 김동현 못 본 사이에 말이 더 늘었네. 크대. 바퀴 달렸지, 동현아? 바퀴 몇 개 달렸어? 여러 개 달렸어?
어, 왔다 갔다 해봐, 그럼. 왔다 갔다 해봐.
돼, 왔다 갔다 해도 돼.
왔다 갔다 해봐. 혼자 왔다 갔다 해도 돼.
같이 가? 할아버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같이, 같이.
뭐라고? 엄마 저기 있다, 엄마.
동생 나온대, 이제? 응? 기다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하지 마. 하지 마. 동생 나온대, 이제. 동생 나온대. 동생 나오면 보자, 이제. 동생 나오면 보자. 동생 나오면 보자. 동생 보자, 이제. 어.
동현아, 너도 여기서 나왔어.
어? 동생 보자, 이제. 동생 나온대, 이제. 동생 보자, 이제.
너 지겹도록 볼 거야, 동현아.
<laughs> 동생 이쁠 거야, 동생. 그러지?
동생.
안녕?
동생 보자, 동생 보자.
태연아.
누구야?
<laughs>
<laughs>
<laughs> 너 반응이 왜 그래?
동생이지, 동생.
동현아 어때? 좀 나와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동생 보자.
너 어때? 동생 보니까 어때, 동현?
어때? 웃겨?
<laughs> 부끄러워? <laughs>
동생이지, 동생. 어?
현재 조심히 잘하노.
어? 오빠는 안 할래?
<laughs>
어.
어때?
동현이.
동현이가 안 난다고? 어, 아기.
엄마. 엄마.
어. 아기, 아기, 아기. 아기 봐. 어이구, 어이구, 기침안 돼요. 어이구.
얼굴 안 덮어줘도 되나?
너무 더워.
이제 동현이랑 똑같다. 이제 동현이 이완할 때도 이렇게 생겼었는데.
아니래, 아빠가.
틀려.
<laughs>
태연아, 어때? 아, 귀 까꿍 해줘, 까꿍.
동선이 안녕.
눈 떴네? 동생이 눈 떴네?
얘도 태우 좀 있겠다.
어.
어.
오빠다, 오빠.
머리숱이 저기 많긴 많네.
그치, 맞지? <laughs> 동현아.
동현아 좋아?
어때? 아기가?
동생이지.
까꿍 해줄까? 뭐 해줄까? 아니야?
오빠 보내.